수협중앙회가 선박 조난 시 실시간 조난 위치 파악을 위해 구축한 VHF-DSC 위치 자동 발신 시스템이 여수 앞바다에서 침몰한 화물선 선원들을 신속하게 구조하는 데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수협중앙회 여수어업정보통신국 브리핑에 따르면 지난 4일 전남 여수시 거문도 남동쪽 63km 해상에서 북한 선원 16명이 승선한 몽골 국적 화물선 그랜드 포춘 1호가 VHF-DSC를 이용해 조난 신호를 보낸 뒤 침몰했습니다. 여수어업정보통신국은 오전 1시 19분경 최초로 조난 신호를 인지하고 즉시 여수해양경찰서 등 관계기관에 신속하게 전파, 통신기를 이용해 사고 해역 인근에서 항해 조업 중인 선박들에게 구조 요청 등 상황 전파를 신속하게 해 선원 3명이 구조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VHF-DSC는 초단파대 무선전화인 VHF 통신기에 위치 발신이 가능한 DSC 기능을 이용해 유사시 조난 버튼을 누르면 선박의 위치가 자동으로 발신되는 시스템으로 신속한 구조 대처와 실시간 위치 파악이 가능한 통신 장비입니다.
어업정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부부 영강호 여기는 수협본에 감도 있습니까?
수협중앙회에서는 어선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해난사고 발생 시 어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함으로써 신속한 구조 지원으로 어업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2012년 동해안, 2013년 남해안에 VHF-DSC 구축 사업을 완료하였으며 올해 서해안 사업이 완료되면 전국의 17개 운영국과 40개의 중개소를 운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고로 현재 2명이 사망하고 11명이 실종돼 여수 해경 등 관계기관에서 실종된 선원들의 수색과 구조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수협중앙회는 이번 사고를 통해 VHF-DSC 시스템이 어선은 물론 화물선 등 비어선의 안전 확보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됐다며 선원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 앞으로도 모든 선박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예의주시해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수 그거 한 거. 해경의